여러분, 단 하루 만에 무인점포 세 곳이 줄줄이 털렸습니다. 범인은 중국인 단 한 명. 그런데 더 황당한 건 이미 출국했다는 겁니다. 서울 강서구의 한 아이스 무인점포. 9월 21일 밤 사장 A씨는 손님으로부터 연락을 받았어요. 가게에 도둑이 든 것 같아요. 키오스크 문도 열려 있어요. A씨가 급하게 CCTV를 확인했습니다. 모자에 마스크, 장갑까지 완벽하게 착용한 절도범. 단 50초 만에 능숙하게 키오스크 문을 뜯어냈습니다. 현금을 챙기던 절도범, 가게에 손님이 들어오자 황급히 도망쳤어요. 그런데 5분 뒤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. 다시 가게로 돌아온 겁니다. 미처 챙기지 못한 1,000원권을 마저 챙기고 심지어 드라이버까지 들고 유유히 나갔어요. 더 놀라운 건 따로 있습니다. A씨가 경찰에 신고했는데 경찰은 이미 절도범을 알고 있는 눈치였어요. 여기 말고도 나머지 두 곳이 더 털렸습니다. 단 하루 사이에 세 곳이 털린 겁니다. 그것도 한 명이 말이죠. 다른 점포에서는 더 대담했습니다. 아예 회로 차단기를 내려 CCTV 감시마저 피했어요. 두 번째 피해 점주의 증언입니다. 45분 사이 들어오자마자 차단기를 내리고 키오스크를 흔들어 1,000원짜리 50만원어치를 들고 갔다. 미리 시장을 파악하고 왔다. 막힘없이 범행을 저질렀다. 피해액은 현금만 40만원에서 50만원. 여기에 키오스크 수리비까지 합치면 한 곳당 100만원이 넘습니다. 세 곳 합치면 최소 300만원 이상의 피해죠. 경찰이 절도범의 동선을 확인했습니다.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어요. 절도범은 범행 며칠 뒤 한국을 떠났습니다. 중국인이었던 거죠. A씨는 분통을 터뜨립니다. 절도범을 잡으려면 다시 입국해야 체포나 조사가 가능하다고 한다. 이 사람이 현금만 가져갔다. 동전은 환전이 안 되니 출국 전 아예 작정하고 범행을 한 것 같다. 정확한 분석입니다. 절도범은 동전은 건드리지도 않았어요. 환전이 안 되니까요. 오직 현금만 골라서 훔쳤습니다. 출국을 앞두고 계획적으로 범행을 저지른 거죠. 이미 여러 차례 범행을 저질렀을 가능성이 큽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미 출국했다는 겁니다. 다시 입국하지 않으면 체포도 조사도 불가능해요. 피해 점주들은 돈도 못 받고 수리비만 자기 돈으로 내야 하는 상황입니다. 무인점포가 늘어나면서 이런 범죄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. 특히 출국을 앞둔 외국인 범죄자들의 표적이 되고 있어요. 여러분은 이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